윙.
이...
에이.
윙. <laughs> 아, 게임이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?
잉. 귀여워. <laughs>
안녕, 반가워 봄수 꿀벌. 나는 코아 꿀벌이라고 해.
죽어!
아, 아니 아니 아니야. 왜 왜 왜 왜 왜?
<laughs>
안돼, 꿀벌은 침 놓으면 안돼.
맞아. 우리가 죽어.
왜?
꿀벌은 침 놓음과 동시에 가, 같이 가버려.
같이 죽어.
음.
잘 빼면 돼.
<laughs> 그것도 맞아, 그것도 맞아.
살살 빼. <laughs>
살살 싹싹 빼면 돼.
아 살살 잘 빼면 되지.
자, 오늘은 네, Bee 시뮬레이터 한번 즐겨볼 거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꿀벌이 돼가지고 이렇게 꽃으로 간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꽃에서 이거 뭔가를 채취를 합니다. 싹 싹 하죠.
네.
그래서 이 모은 걸로 토대로 뭐 강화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, 이거 그다음에 여기서 셀로 팔면 되나?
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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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어, 팔 수 있다. 어, 그럼 꿀벌 꿀 준다, 꿀.
어 달다.
어 뭐야 뭐 와 이거 몸에 묻어있어.
오,
꽃 꽃에서
오. 어
오.
하면은.
그러네. 꽃가루 막 묻어있다.
어,
대박 귀엽다.
어 꿀 달아.
그렇네.
어 꿀 달다.
왜 네가 먹어?
이 꽃마다 혹시 뭐 다른가?
어 너무 달아.
어, 꽃가루 팔고 이렇게 합시다. 자,
귀여워. <laughs>
얘들아,
어.
아.
어.
나 오늘 바빠서 코드를 못 찾았어.
아, 왜, <laughs> 왜 바빠?
어. <laughs>
아유, 근데 나도 오늘 뭔가 이거 그냥 귀여운 게임이라서 굳이 뭔가 할 생각은
응.
그래 우리 공
없긴 해.
거짓말.
공평하게 하자.
어, 귀엽당.
거짓말, 거짓말.
그러죠?
어?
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저는 곰돌이한테 가면 퀘스트를 할 수 있나봐.
워커비.
어 퀘스트 받아야 돼.
퀘스트. 맞아.
어 아 그러네. 물음표 막 이렇게 나와있는데?
어, 모르면 뭐 나와있어. 저거 곰돌이 버터?
뭘 하라는 건지 모르겠지만.
어, 몰라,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받아놔. 꿀 내놔, 꿀 내놔, 꿀 내놔,
어.
꿀, 꿀.
꿀 내놔, 꿀 줘, 꿀, 꿀 더 줘, 내놔.
꿀 달어. 맨날 먹고 싶다 꿀.
근데 뭘 살 수 있지? 꿀로?
이씨.
어 그러게. 막상
위에 샵이 있는데 샵?
샵 있어.
샵 있어, sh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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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p.
샵 어디에?
가방하고 스탯도 올릴 수 있고, 가방 올리고
아, 저기 있다.
어.
스탯 올려야겠다 둘 다.
스- 스킨은 없나?
있지 않을까? 스킨?
스킨 있을 법한데?
엄마야?
야, 진화가 있네.
에?
진화 어딨어?
진화?
아, 아, 그거 삼십오 케이 그거.
진화가 있어?
어,
삼십오 케이 너무 큰데?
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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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귀엽다. <laughs> 야, 오랜만에 힐링 게임이다.
<laughs>
아
어
아, 되게 귀여워, 되게
진짜
힐링된다.
귀여워.
귀엽다.
귀여워.
그러게.
아 다음 월드도 있구나 이게.
다음 월드 있어?
쪽, 쪽,
아, 원래 저기 넘어 있네.
네. 눈 덮여 눈 덮여 있는데?
쪽.
어 아 여기 펫도 있네.
펫
펫이
햇도 있네.
너무 비싸.
있어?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펫 저기 있다.
비싸.
오백 헌이야, 오백 헌이.
비싸, 비싸.
참 펫이 중요하더라고요 이런 게임에선.
그쵸?
근데 무조건 펫 있어야 될 것 같긴 해.
근데 스테이지가 나눠져 있잖아, 얘들아.
아, 그렇네.
그치.
어?
어, 오케이. <laughs> 여기까지 할게.
그럼 미리 사면
냠, 냠.
손해일 수도 있다는 거지.
음, 좋은 거 하나 발견했고.
어?
냠,
뭐죠?
좋은가?
냠, 냠,
뭐죠?
왜 혼자만 알고 있는 거죠?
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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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우리 같이 해야지.
그니까요.
가만히 같이 해주는 걸로 감사하도록.
아니 가만히 같이 해준다고.
네 네. 감사합니다. 저는
<laughs>
<laughs>
감사해요.
가만히 같이 해주는 걸로 감사하도록.
저 저 만족해요.
감사합니다.
아라라.
퀘스트가 되게 많다 뭐가.
그니까 근데 해석을 못하겠어.
그러게 다 영어네.
그건 꽃 관련된 것 같은데. 정해진 꽃에서 꿀 따오라고. 이건
몰라, 나 그런 거.
해석이 안 돼.
어 이건가 보다.
어허.
야, 삼십오 케이 언제 모음?
언젠가?
언젠가는 모이겠지?
삼십오 케이.
답답한데 이거?
봄수 답답해?
어.
봄수야 개인 메시지.
어? 응.
어?
어?
어, 벌써 뭔가를 했어?
아 답답해.
어?
너네 뭐해?
어? 아니야.
너네 또 뭐 하지?
아 근데 아니야 뭐 안 해. 근데 이 게임 힐링이니까.
봄수 힐링이니까 안 하고 있어?
짱 빠른데?
음. 힐링 중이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.
아니? 예? <laughs>
힐링 중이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.
나도 지금 힐링 중.
아씨 몇 개를 해야 되나.
어.
어?
<laughs> 뭐 뭔데 오빠?
<laughs> 너 힐링 게임이라며.
힐 아니 봄수랑 나랑 힐링 중이야.
아니야 아니야.
그래? 내가 오해 오해했나?
응?
봄수야 나 빠르게 구했지.
잘하네.
어? 뭘 빠르게 구해.
어. 뭔데요?
아니야 아니야.
뭘 하고 있는 거야 너희들?
같이 해.
우리 같 같이 해.
하고 있어. 나, 나, 나는 봄수랑 같이 했는데?
아, 그 물론 같이 어.
아 아니 우 우리랑도.
그치. 우린 우린 힝.
이상하다.
뭘 하고 있는 거지 저 녀석들?
쟤네 갑자기 막 진화하는 거 아니야?
그니까 모양 생김새 잘 보고 있어야 돼. 가만히 있네 일단 지금.
지금 열심히 뭐 입력하고 있는 거겠지.
음.
우리 열심히 빨리 일해서 저것보다 빨리 하자 그러면.
그럴 수 있나?
꿀벌이니까 우리.
뚜뚜뚜뚜뚜뚜 냠. 냠.
넘어가려면은 이 점 오 케이.
냠.
좋았어.
점 오 케이.
냠.
난 넘어가겠어.
냠. 냠.
어? 어.
뭔가가 있어. 뭔가 너희들한테.
어디에? 뭐가?
냄새가 나.
뭐야 코아 뭐, 몸 색깔이 틀려. 코아의 몸 색깔이 틀리다고.
어? 뭔 소리야?
어딨어 코아.
코아 몸 색깔이 어떻게 틀려?
있는데요.
아니 뭐야 너 색이 왜 그래?
관 뭐, 뭐, 왜 초록색이에요?
니네 눈이 이상한 거 아니야?
아니 그런가?
독 있나?
아니야 이 녀석 뭐야?
봄수야 내가 다르게 보여?
뭘 한 거야?
어? 아 똑같은데? 넌 우리랑 같은 벌일 뿐이야.
맞아.
아니 이 녀석들.
어.
봄수도 바뀐 거 아니야? 봄수 봐.
나 안 바뀌었는데?
아직 안 바뀐 거 아니야? 아직?
아직?
아직, 아직 아니야 아직.
아니 안 바뀌었어. 나 안 바꿀 거야. 너희들과 내가 뭘 바꿔.
그래 우리 같은 친군데.
어.
이상하다. 어 아니 코아도 색깔 똑같네 우리랑.
<laughs> 그치 형. 형도 먹었구나 나.
왜?
어 나 이쁘지?
응 이뻐 이뻐 이뻐. 아 보, 보진 않았지만.
어.
뭔데?
아 그렇네.
어 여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<laughs> 어, 형 되게 이쁘다. 와 진짜 이쁘다 형.
<laughs> 그럼.
왜 다 달라졌어?
달라질 거 뭐가 있어 우리.
달라지게 뭐가 있어.
다 같은 벌인데.
나 그대로인데.
그래.
아 이게 펫이 아니네.
어 내 스킨인가 봐 저게.
어 펫이 아니더라고.
응.
다 언제 그렇게 달라진 거지?
달라지긴 해랑아. 어?
달라지긴.
아라라. 그거 기본 이속 몇이야 핑크색은?
이거 두 배.
음.
그리고 스트렝스가 두 배.
아 그것도 있어?
어.
그건 좋다. 난 그냥 일반 common이라.
부럽지?
응.
어 부럽다.
어 뭐야 왜 왜 순순히 저러지?
왜?
이상한데?
아 부러운데?
내가 나쁜 사람 같잖아 이러면 뭐 뭐야.
뭐 착한 적은 있었나? <laughs>
아니 나도 코드 좀 쓸 수도 있지.
에이, 아이 코드로 뭐라 한 적 없는데 우리?
음.
에휴.
와.
<laughs> 이게 뭐야?
<laughs> 아니
이게 뭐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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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방금 뭐야.
아, 넘어갔구나.
라장 넘어왔어?
이제 넘어와야지.
나도 간다. 아, 다 여기 있었어.
어.
그럼 여기 있지 어딨어?
어어.
<laughs> 돈은 많이 주긴 하는데 퀘스트가 퀘스트 해석이 안 되니까.
아 아니 이거 스킨을 레벨업을 할 수도 있는 건가?
응 레벨업 할 수 있어.
어?
야, 이 케이네 여기는 스킨이?
어, 이 케이야.
어 삼십오 케이는 근데 모으기가 좀 힘든데?
삼십오 케이 어디다 써? 아, 아, 그 다음 라운드?
어.
어, 넘어가고 싶긴 해 근데.
어, 너무 아, 근데 보통 이런 좀 이거 퀄리티가 너무 좋아. 너무 잘 만들었어. 귀엽게.
어, 잘 만들었어.
음 완전 귀여워.
아, 이천 저거 한번 뽑아?
너무 큰 돈이어서 해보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.
야, 하지 마. 오백 원에서 좋은 거 뽑는 게 이득이야.
아 그래?
얘 오백 원에서 좋은 거 뽑아가지고 이득이겠지. 우린 아니야. <laughs>
못 뽑았어?
<laughs>
어, 내가 미안해.
왜 그랬어? 그래, 잘못했어 니가.
봄수가
어.
응.
아까 내가 해줬던 걸 기억 못하나 보네. <laughs>
이미 끝났어.
<laughs>
다 썼어 임마.
야, 이 자식아! <laughs>
<laughs>
이 자식아.
저는 배신자 녀석 저거!
이미 끝났어.
기회밤 엿보는 파란 머리 누구 같네?
네?
기회주의자 녀석.
뭔 소리야?
<laughs>
뭔 소리야? 난 또 해. 나 열심히 열심히 이거 하고 있어.
냠, 냠.
잠깐만.
치명타 한번
십일 케이 있으니까 다섯 번 돌린다.
십일 케이?
십일 케이?
야, 돈 많다 너.
십일 케이?
오, 잠깐만, 뭐야?
왜?
어? 제일, 제일 높은 거 떴다.
어 진짜로?
아, 진짜로?
우와.
와.
아싸.
저게 뜨네?
아니 몇 배 몇 배 몇 몇 몇 배야 그러면?
벌레 벌레.
아니 뭐해 뭐해 이거 내가 한 거야 뭐해?
맛있다.
아니 나 하나만 더 하면 퀘스트 깨는데.
로터스 여섯 개, 투털스 다섯 개.
야 이 나쁜 녀석아.
<laughs> 야, 길냥 거 개맛있다 얘들아.
아니
<laughs>
그거 내가 하나하나 계속 꾸준히 캔 건데.
아! 여기 스킨 어딨어요? 여기 있구나. <gasps> 칠 점 오 케이 스킨 뽑는 거?
어?
칠 점 오?
음.
너무 비싼데?
맛있겠다 해라.
어디가? <laughs>
먹었당.
아, 나 어차피 <laughs>
야, 뭐야, 나 레전더리 뽑았다.
어?
어?
그다.
에이 거짓말.
진짜 나 지금 강화 중. 나 플러스 이십 스피드에 칠 스트렝에
이렇게 하면 같이 먹혀.
아, 진짜?
삼 카피 카피. 뭐야, 우와. 야, 얘들아, 나 봐봐. 나 나
헐.
뭐라고?
나 나 글로 가볼게.
와.
오지마!
나 봐봐, 나 봐봐.
오지마!
와, 야, 개빠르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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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뭐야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
야,
야, 이거 봐봐.
빨라.
개이뻐. 개이뻐.
어 뭐야 우와.
와.
안녕하세요.
어 형광벌이야 형광벌.
야, 엄청 빨라.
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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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 뭐야?
어, 뭐야, 왜 이렇게 못 뽑아.
어이 부럽다.
부럽다.
좋았다. 나 다음 그냥 가 있는다, 얘들아. 여기서 누가 레전더리도 같이 뽑아줄 사람.
어이 부럽다.
돈이 없어서. 근데 이거 리셋하면 맵도 잠기나, 다시?
<laughs> 다시 잠기겠지.
어.
응.
아, 잠겨?
어어 다시 당겨.
아.
스킨 빼고.
스킨 빼고 다
냠.
찐만 남.
잠기는구나.
나, 나 거기 가고 싶어 지금. 삼십 케이 모았어.
빨리 와.
많이 먹네.
여기 육백, 육백 케이 쪽으로 와, 얘들아.
와, 환생.
으.
그래서 현질 뭐 했어?
음, 내가 뭐 했냐면
<laughs> 어.
아니 이제 숨길 생각도 없구나 이 녀석. <laughs>
여기 infinity capacity랑
<laughs>
아니 거봐.
음.
더블 허니랑
<laughs> 어디?
어.
플러스 이십오 스피드랑
가버라네.
어.
밖에 안 했어.
이십오 밖에라고?
응, 이거 세 개랑. 근데 이거 레전더리도 그거 이거 플러스 이십 대 있어가지고 총 사십오 플러스임 나 지금.
나쁜
우와.
와.
나쁜 녀석.
우와.
참 몹쓸 녀석이구나.
<laughs>
어쩐지 많이 세시더라.
얘들아 어딨어? 다 환생 있니?
네.
나는 처음 맵.
나는 아직 그 세 번째 맵.
어, 얘들아
아?
어?
조심해.
왜?
다 환생했다는 걸 안 순간 코아는 처음 맵으로
<laughs>
잠깐만.
가고 있는 걸 난 봤어!
<laughs>
오지마.
나 봤어 얘들아!
냠!
아니 생태계 교란종이다. <laughs>
조심해.
냠!
야, 외래종 베스다 베스!
모든 모든 것을 내가 다 해치워버리겠다!
황소개구리다 황소개구리.
내 녀석들 가위 환생을 해! 봄수 녀석 너는 나를 받겠다!
안돼! 먹어도 돼.
넌 나를 받겠다!
아싸.
<laughs>
<laughs> 아싸래.
어
됐다.
근데 이거 도와 사실 도와주는 거임.
아싸라는데?
맞아, 이거 같이 먹고 있으면 같이 한 걸로 돼.
응.
아 진짜?
봄수 뭐 먹고 싶어? 봄수 일로와, 봄수 일로와. 이거 먹어.
나 필요 없는데? 나 이제 오십 케이 갈 건데?
봄수 가자. <laughs> 왜?
어, 야 잠깐만! 이거 그, 그거 하나만 도와주라.
뭐 뭐 뭐 뭐?
이거 이거 잠깐 여기서 돈 개많 백이십 케이 주는 애 있거든?
어어어.
어?
어?
이거 이거 캐줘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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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 한, 한 입 물어.
한 입 물어.
무는 중 무는 중.
오케이. 다음 거.
와우!
어, 너무 좋고.
어, 다음 거, 다음 거, 다음 거.
잠깐만 이거 팔아야 되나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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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색 큰 거, 큰 꽃.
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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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디 갔는지 모르, 안 보여. 아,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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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물어.
이거 세 개 하면 백이십 케이 알아.
물어, 물어, 물어.
아니
어 잠깐만 안돼. 잠깐만 기다려줘.
아, 기다릴게, 기다릴게, 기다릴게.
잠깐만 꺼져.
아, 야, 야, 자동으로 캐진다.
<laughs> 아유, 오 맛있어.
야, 막 다 먹어, 막 다 먹어, 막 다 먹어, 봄수. 안 됐네.
오 맛있어.
다음 거, 다음 거, 다음 거.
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 야 이거 교란종이 아닌데 날 살려주는데?
이게 무슨 일이야.
그래, 나
어 아니.
아
이거 시작
<laughs>
진짜?
때부터 봄수 엄청 많이 도와줬는데 나는 원래.
어 이거 해줘.
대박.
냠, 냠, 냠.
중간쯤부터 먹어야지. 됐다.
아니 좋은 거였네.
됐당.
야 이거 교란종이 아니었어.
<laughs>
도우미종이었어.
뀨뀨뀨 레전더리 꿀벌
짧았는데 아까.
아 그러네.
뀨뀨뀨.
아 백이십 케이 개꿀맛.
<laughs> 네, 여러분들
와, 백이십?
부럽다.
오늘 이렇게 Bee 시뮬레이터 즐겨봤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모르겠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, 친구들은 제가 현질한 거 그것밖에 없는 줄 아나봐요. 그럼 이만 안녕!
어? 어?
뭐?
어?